여러분, 스크린샷 찍는데 보통 몇 초나 걸리세요? 삼 초? 이 초? 제가 일 초도 안 걸리면서 한 손으로 스크린샷 찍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심지어 그 설정은 딱 십 초면 끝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일 초, 지금부터 아껴드릴게요. 먼저 홈화면에서 화면 오른쪽 상단 부분을 손가락으로 아래로 쓸어내려주세요. 그러면 빠른 설정창이 열립니다. 빠른 설정창 오른쪽 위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설정 메뉴에서 아래로 조금만 내려오면 유용한 기능이라는 항목이 보일 거예요. 유용한 기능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위쪽에 있는 측면 버튼을 눌러서 들어가 주세요. 두 번 누르기 부분을 직접 터치해 주세요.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는 분은 버튼의 오른쪽을 눌러서 활성화를 시켜주세요. 사용 중으로 바뀌면서 여러 기능 목록이 나타납니다. 목록 중에서 삼성 캡처나 스크린샷을 찾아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설정이 모두 끝났습니다. 측면 버튼을 누르면 스크린샷이 찍히도록 설정했습니다. 여기서 측면 버튼이란 전원 버튼을 의미해요. 네이버로 들어가서 스크린샷을 해볼까요? 측면 버튼을 한 손으로 빠르게 두 번 따닥 눌러볼까요? 보시는 것처럼 바로 스크린샷이 찍힙니다. 오늘 알려드린 설정으로 더 빠르고 편리하게 스마트폰을 사용해보세요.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용한 꿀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청춘 아카데미였습니다.